이번에도 자동차 사고로 위장하면 될 것 같아. 시아버님 치매도 심해지시는데 작전은 지난번이랑 똑같이. 그래, 3년 전 남편처럼.
영상이 끝나자 며느리가 그 자리에서 주저앉았습니다. 서울 강남의 한 펜트하우스, 창밖으로 눈발이 흩날리는 어느 겨울밤이었습니다. 저는 평소처럼 거실 소파에 앉아 위스키 한 잔을 마시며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죠. 30년간 아파트 시행사업으로 모은 재산이 100억이 넘는다지만 제게 가장 소중했던 아들은 이미 하늘나라로 떠났습니다. 아버님, 이제 주무실 시간이에요. 며느리의 다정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3년 전 아들을 교통사고로 잃은 후에도 며느리는 손자와 함께 이 집에 남았어요. 저는 그런 며느리가 더욱 애틋하고 안쓰러웠죠. 혼자 12살 손자를 키우며 절 극진히 모시는 모습에 더 잘해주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제 손에 들린 서류 한 장이 모든 것을 바꿔놓았어요. 며느리가 몰래 제 명의로 가입한 보험 증서였습니다. 제가 치매에 걸린 것처럼 꾸며놓은 진단서도 함께요. 아버님, 치매는 초기에 발견해야 해요. 제가 알아본 병원이 있는데. 그때부터 저는 생각했습니다. 그래, 정말 치매에 걸린 척 해볼까? 자식을 잃고 나서도 지켜주고 싶었던 가족이었는데 과연 며느리의 속마음은 어떨지 시험해보고 싶었어요. 여러분은 상상도 못하실 겁니다. 제가 앞으로 보게 될 며느리의 민낯과 그 뒤에 숨겨진 더 큰 비밀들을, 그리고 제가 왜 이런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는지를 이제부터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100억대 재산을 노린 며느리와 그녀의 계획을 알아채고 치매 연기를 시작한 시아버지의 이야기를요. 오늘도 세상만사 요지경속이다를 찾아주셔서 감사해요. 오늘의 사연을 들으시면서 답답하고 분통이 터진다면 속 시원한 댓글로 복수해주세요. 구독을 눌러두시면 재밌는 사연을 매일 들려드립니다. 그럼 오늘의 사연을 들어보겠습니다. 올해 초 며느리가 갑자기 보험 설계사 자격증을 땄다고 했을 때부터 뭔가 이상했습니다. 아들이 사고로 떠나고 3년이 지났지만 그동안 며느리는 손자를 키우는 것 외에는 특별한 일을 하지 않았거든요. 아버님, 이제 제가 아버님 건강도 챙기고 재산 관리도 도와드릴 수 있어요. 그래, 내가 그런 공부도 했구나. 처음에는 고마웠습니다. 친딸처럼 제 건강을 걱정해주는 것 같아서요. 하지만 점점 이상한 낌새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아버님, 요즘 많이 깜빡하시는 것 같아요.
어제도 가스레인지 켜놓은 걸 잊으셨잖아요. 그래, 내가 그랬나? 창밖으로 눈이 내리던 그날 밤 제 서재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조용히 문을 열어보니 며느리가 서류를 뒤지고 있었어요. 여보세요? 네, 그 부동산 맞아요. 시아버님 명의로 된 건물이요. 네, 매각 가능할까요? 전화기에 대고 속삭이는 며느리의 목소리가 차가운 겨울바람처럼 제 가슴을 스쳤습니다. 그동안 친딸처럼 믿었던 마음이 무너지는 순간이었죠. 다음 날 아침 일부러 커피잔을 깨뜨렸습니다. 어머, 아버님. 괜찮으세요? 아, 이상하다. 왜 자꾸 이러지? 그렇게 제 연기가 시작되었습니다. 통장 비밀번호를 잊어버린 척, 중요한 서류를 엉뚱한 곳에 둔 척. 그럴 때마다 며느리의 눈빛이 이상하게 빛나는 것을 볼 수 있었어요. 손자는 순수한 눈으로 저를 걱정했습니다. 할아버지, 괜찮으세요? 많이 아프세요? 손자의 눈물 어린 눈빛을 보며 마음이 아팠지만 더 큰 진실을 밝히기 위해 연기를 계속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며느리의 본격적인 움직임은 제가 처음으로 병원을 방문한 날부터였습니다. 일부러 아침 약을 점심에 먹고 점심 약은 저녁에 먹는 실수를 반복했더니 며느리가 서둘러 병원을 예약했죠. 아버님, 제가 알아본 병원인데 치매 전문의가 있는 곳이에요. 그래, 내가 알아서 해줘. 대형 병원 로비에 들어서자 며느리는 미리 준비한 듯 의사와 독대를 요청했습니다. 원장님, 아버님이 최근 들어 매우 심각해지셨어요. 얼마 전에는 손자를 동네 슈퍼 아저씨라고 부르시고 의사 앞에서는 정말 치매 환자처럼 행동했습니다. 간단한 시계 그리기도 못하는 척, 새 단어 기억하기도 실패하는 척했죠. 하지만 며느리는 몰랐을 겁니다. 제 주머니 속 작은 녹음기가 모든 대화를 담고 있다는 걸요. 여보세요? 네, 보험사 맞으시죠? 아버님 치매 진단이 나왔어요. 이제 보험금 청구 가능할까요? 병원 복도에서 들려오는 통화 내용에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차 안에서 며느리는 평소보다 더 친절했어요. 아버님, 이제 제가 아버님 재산 관리를 도와드릴게요. 치매가 있으시면 사기를 당하실 수도 있으니까요. 그날 밤 손자가 제 방을 찾아왔습니다. 할아버지, 엄마가 요새 이상해요. 밤마다 전화하면서 울고. 손자의 말에 귀가 솔깃해졌습니다.
무언가 더 큰 비밀이 있는 걸까요? 하지만 이제 돌이킬 수 없었습니다. 며느리의 진짜 의도를 밝혀내기 전까지는. 며느리의 수상한 행동을 더 자세히 살피기 위해 저는 CCTV를 새로 설치했습니다. 물론 치매 환자인 척하면서 보안회사 직원에게 며느리 몰래 부탁했죠. 우리 며느리가 걱정돼서 혹시 내가 실수할까봐. 그리고 일주일 후 충격적인 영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한밤중에 들어온 낯선 남자와 며느리가 서재에서 나누는 대화였어요. 이제 곧 시아버님 치매 진단이 확실해질 거예요. 그때 부동산부터 정리하면. 서두르지 마. 3년 전 당신 남편 사고도 그렇게 서두르다 실수할 뻔했잖아. 순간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3년 전 남편 사고라니. 제 아들의 죽음이 사고가 아니었단 말인가요? 그래도 이번엔 완벽할 거예요. 시아버님 재산만 정리되면 우리도 더 이상 이렇게 몰래 만날 필요 없어요. 며느리의 웃음소리가 제 귓가에서 날카로운 비명으로 들렸습니다. 아들의 사고가 의심스러워진 순간부터 개인 조사관을 고용했어요. 조사 결과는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며느리에게는 다른 남자가 있었고 그 남자와 함께 제 아들의 자동차 사고를 계획했다는 정황이 발견된 거죠. 다만 결정적인 증거가 부족해 검찰에서 무혐의 처리가 되었다고 합니다. 할아버지, 오늘도 엄마한테 낯선 아저씨가 왔었어요. 손자의 순수한 고백이 제 가슴을 더욱 아프게 했습니다. 이제는 단순한 재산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제 아들의 죽음에 대한 진실을 밝혀야 했고 손자를 지켜야 했어요. 치매 연기를 하는 동안 저는 며느리의 과거도 조사했습니다. 그리고 더 충격적인 사실들이 드러났죠. 회장님, 며느님이 예전에도 이런 적이 있었답니다. 첫 번째 남편도 사고로 잃으셨다고 하더군요. 개인 조사관의 보고에 손이 떨렸습니다. 보험금은 얼마나? 5억이었습니다. 당시에도 의심을 받았지만 증거가 부족했답니다. 이제 며느리의 행동이 더 이해가 됐습니다. 왜 보험 설계사 자격증을 땄는지, 왜 그토록 제게 고액의 보험을 들게 하려 했는지. 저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며느리의 함정에 제가 빠지는 척하면서 오히려 그녀를 함정에 빠뜨리기로요. 아이고, 이상하네. 며느리야, 이게 뭐라고 써 있는 거야? 아버님, 그냥 보험 가입 서류예요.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아, 그래, 그래. 내가 하는 거니까 다 좋지.
보험계약서에 사인을 하면서도 저는 이미 다른 준비를 해두었습니다. 모든 통화는 녹음되고 있었고 CCTV는 24시간 돌아가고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밤 기다리던 순간이 왔습니다. 여보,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아. 시아버님 통장도 내가 관리하게 됐고, 조심해. 이번엔 실수하면 안 돼. 서재 밖에서 들려오는 대화를 녹음하면서 제 심장은 터질 것 같았습니다. 아들을 죽인 범인들이 바로 눈앞에 있는데 저는 아무것도 모르는 치매 환자인 척 해야 했으니까요. 결정적인 증거를 잡은 건 며느리가 제 명의로 대출을 받으려 했을 때였습니다. 아버님, 여기 사인만 해주세요. 은행에서 필요한 서류래요. 아, 그래. 근데 이게 뭐라고 써 있는 거야? 일부러 글씨를 못 읽는 척하며 사인을 하려는 순간 손자가 뛰어들어왔습니다. 할아버지, 엄마, 그거 대출 서류잖아요. 어제 그 아저씨랑 통화하면서. 며느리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저는 여전히 치매 환자인 척 어리둥절한 표정을 지었죠. 대출? 무슨 대출? 아, 아니에요, 할아버지. 그냥. 그날 밤 손자가 제 방을 찾아왔습니다. 할아버지, 사실 엄마가 이상한 짓을 많이 해요. 아빠가 돌아가시기 전날 밤에도 그 아저씨랑 통화하는 걸 들었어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12살 손자가 이미 모든 걸 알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엄마가 요새 할아버지 부동산 서류를 자꾸 복사해 가요. 그 아저씨한테 보내려고. 손자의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습니다. 어린 나이에 아버지를 잃은 것도 모자라 이제는 어머니의 범죄까지 목격해야 하는 상황이 된 거죠. 저는 손자를 꼭 안아주었습니다. 괜찮아. 할아버지가 다 알고 있단다. 그제서야 손자가 놀란 듯 저를 쳐다보았어요. 할아버지, 치매 아니었어요? 그래. 할아버지는 내 엄마가 무슨 짓을 하는지 다 지켜보고 있었어. 다음 날 아침 저는 변호사와 형사들을 집으로 불렀습니다. 물론 며느리 몰래요. 아버님, 오늘 병원에. 어머, 이분들은 누구세요? 거실에 앉아있는 낯선 사람들을 보고 며느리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3년 전 아들의 교통사고, 그리고 그 전 남편의 사고도 전부 당신 짓이었죠? 아, 아버님 무슨 말씀이신지.
이제 연기는 그만하지. 내가 치매 연기를 한 것처럼 당신도 지금 연기하고 있잖아. 저는 천천히 리모컨을 들어 TV를 켰습니다. 화면에는 며느리와 그 남자가 서재에서 나누는 대화가 나왔어요. 이번에도 자동차 사고로 위장하면 될 것 같아. 시아버님 치매도 심해지시는데. 작전은 지난번이랑 똑같이? 그래. 3년 전 남편처럼. 영상이 끝나자 며느리가 그 자리에서 주저앉았습니다. 제 손자는 이제 제가 키우겠습니다. 당신이 아이 엄마 자격을 잃어버린 건 아들을 죽인 그 순간부터였으니까. 아버님, 제발, 한 번만. 검사님, 이제 데려가셔도 됩니다. 형사들이 며느리를 연행해 나가는 동안 손자는 제 품에 안겨 울었습니다. 엄마가 아빠를. 이제 괜찮아. 할아버지가 있잖니. 사건이 언론에 보도되면서 큰 파장이 일었습니다. 100억대 재벌가의 며느리, 연쇄보험살인 시도 같은 헤드라인이 연일 신문을 장식했죠. 할아버지, 학교에 가기가 싫어요. 손자의 눈에 맺힌 눈물을 보며 가슴이 미어졌습니다. 그래, 우리 이사 갈까? 할아버지가 제주도에 예쁜 집이 있단다. 결국 저희는 제주도로 거처를 옮겼습니다. 서울의 펜트하우스에서 벌어진 끔찍한 기억을 뒤로하고 새로운 시작을 하기로 한 거죠. 할아버지, 저기 봐요. 귤나무가 있어요. 새집 정원을 뛰어다니는 손자를 보며 생각했습니다. 어쩌면 이런 평화로운 일상이 제가 진정으로 원했던 것인지도 모르겠다고요. 며느리의 재판은 빠르게 진행되었습니다. 첫 번째 남편과 제 아들의 사망에 대한 증거가 속속 드러났고 결국 무기징역이 선고되었어요. 아버님, 마지막으로 한 번만 손자를. 며느리가 면회를 요청했지만 손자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할아버지, 저 엄마 보고 싶지 않아요. 이제 아빠랑 할아버지만 있으면 돼요. 아이의 마음속에 새겨진 상처가 얼마나 클지 생각하면 지금도 가슴이 아픕니다. 제주도의 겨울은 서울과는 다릅니다. 차가운 눈 대신 따스한 햇살이 정원을 비추고 귤나무에는 노란 열매가 가득해요. 할아버지, 오늘 학교에서 1등 했어요. 손자가 달려와 안기며 성적표를 보여줍니다. 벌써 2년이 지났네요. 손자는 이제 중학생이 되었고 새로운 환경에서 밝게 자라고 있습니다.
가끔 아들 사진을 보며 울 때도 있지만 그래도 많이 씩씩해졌어요. 아빠가 보면 좋아하시겠죠? 그래. 내 아빠가 하늘에서 매우 자랑스러워할 거야. 얼마 전에는 검찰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며느리가 교도소에서 자백을 했다고 해요. 첫 번째 남편부터 계획적으로 보험금을 노렸다는 사실을. 그리고 제 아들도 그렇게 해치려 했다는 걸요. 하지만 이제 그런 이야기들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푸른 바다와 손자의 밝은 웃음이 제게는 더 소중하니까요. 할아버지, 우리 낚시하러 가요. 그래, 가자. 오늘은 큰 물고기가 잡힐 것 같은데? 돈이나 재산보다 더 중요한 게 무엇인지 이제야 진정으로 알 것 같습니다. 가족의 행복, 그리고 서로에 대한 믿음. 그것이야말로 제가 평생 지켜야 할 진짜 보물이었네요. 이제 저는 더 이상 거대 시행사의 회장도 100억대 자산가도 아닙니다. 그저 손자를 사랑하는 평범한 할아버지일 뿐이에요. 그리고 이것이야말로 제가 진정으로 원했던 삶인지도 모르.